세 번째 만화는 머리가 새하얗, 빨리 새하얗게 새어버렸으면 좋겠다라는 제목의 만화였습니다. 이게 이제 색깔을 막 삼, 사 도씩 안 주고 피부톤을 그냥 이 도만 넣어가지고 문대기로 때우려고 하려고 했는데요. 왜냐면 그게 진짜 뭔가 좀 더 디테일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머리를 펴 바르면서 약간 하얀색 머리로 만들어주죠. 약간 그 살색이랄까 홍조톤이랄까 그런 톤 덕분에 약간 핑크색도 됐네요. 귀는 한 번씩 이렇게 자리를 다시 잡아줘야 돼요. 머리 위에 얹어가지고 좀 위치가 안 맞거나 그럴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람 귀를 못 그리는 편은 아닌데 감외는 아무래도 고양이 귀를 갖고 있는 수인 캐릭터다 보니까 그렇죠. 고양이 귀를 그릴 수밖에 없겠죠. 어, 저는 요렇게 선으로 뭔가 좀 은발 분위기 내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선은 너무 남발되는 느낌이라는 거. 어, 손도 그려주고 이 그림이 그리면서 계속 수정을 해나가는 그림이라서 처음에 잡았던 거랑 많이 달라지면은 되게 짜증나기도 하는데 어, 그럭저럭 잘 된 것 같아요. 어우, 손가락 되게 길쭉하게 그려졌는데 사실 본캐는 손가락이 짱짱만해서 너무 부럽습니다. 긴 손가락 좋아해요. 뭐든 좀 길쭉한 걸 좋아하는 것 같은데 네, 그런 건 꾸민 걸로. 그러니까 그림이죠. 음, 약간 고민하는 표정을 그려주는데 그리다 보니까 좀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서 막 만져주다가 어, 약간 몸통이 좁게 그려진 것 같아서 몸을 조금 더 늘려, 늘렸어요. 늘려야 되는데 늘렸어요. 어. 머리 위에 저거는 약간 꽃같이 나왔는데 뭔가 좀 아앗 하는 그런 느낌으로 그려봤어요. 머리카락이 빨리 새하얗게 새어버렸으면 좋겠다. 감성외계인. 왜냐하면 음, 굉장히 익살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는데 이거는 만화책을 많이 봐서 가능하는 걸로 그렇습니다. 원래는 그렇게 익살맞지는 않아요. 캐릭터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뭔가 약간 찐, 찐분홍 자주색 비슷하게 칠하다 보니까 너무 좀, 그래서 이런 색깔을 하면은 약간 이상한 데에서 방문을 많이 오더라고요. 이런 색깔을 쓰면 안 되는 건가? 좀 좋아하는 색깔인데? <laughs> 그런 생각이 살짝 들면서 요거는 파기하고 진짜 피치핑크 톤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고 있습니다. 그 공교롭게 입고 있던 옷도 피치핑크 톤이어가지고 오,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래서 머리, 머리랑 피부톤이랑 막 문대기를 해주고 눈, 코, 입도 그려주고 그랬는데 음, 그 약간 자주, 자주색에 가까운 분홍색으로 머리선을 따주니까 은색, 은발에 핑크를 입힌 씌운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는 색깔을 변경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같이 문대버렸다. <laughs> 그리고 반대손도 그려주고 피치핑크 머리 하고 싶으니까 뒤에 피치핑크 톤을 진짜 깔아줬어요. 근데 진짜 그 머리는 진짜 한 스무 살? 막 그때부터서 하고 싶긴 했는데 여태 못했고, 만약 하게 되면 쇼컷을 하고 난 다음에 하고 싶은데 어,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왜냐면 부끄러움이 심해서 부끄러움을 잘 타서 진짜 못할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서 요렇게 그려주는데 요새가 지금 딱 가을이라서 입으면 덥고 벗으면 추운 입덧 벗추색, 벗추색? 어우, 발음이 계절이어가지고 저렇게 어깨에 걸치고 있는 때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물론 남 탓이어서 못할 테지만 진짜 못할 것 같아요. 해보고는 싶은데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여러 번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스물네 살 때 엄마한테 진짜 얘기했던 대사를 칩니다.
엄마, 피치핑크로 염색하고 싶은데 엄마가 부끄러우면 가발이라도 사서 끼고 다닐게, 쓰고 다닐게 막 이랬더니만 엄마 별 말씀은 안 하셨는데 워낙에 꾸미는 거에는 관대하신 분이라 와, 약간 무모할 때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모험보다는 딱 그 덜 위험한 길로 다니는 스타일이라 음, 이렇게 해놓고 엄마가 창피하면 가발 쓰고 다닐까? 사실 내가 창피해. 끝.